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면제의 부작용이 걱정되시는 분들을 위해 천연 숙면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음식들만 잘 활용해도 불면증을 극복하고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할 천연 숙면 음식은 바로 체리입니다. 체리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멜라토닌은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을 조절하고 수면을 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타트 체리 주스를 취침 일 이 시간 전에 마시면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체리의 효과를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미국 루이지애나 주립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타트 체리 주스를 이 주간 매일 마신 불면증 환자들의 총 수면 시간이 평균 팔십사 분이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나요? 게다가 체리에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천연 숙면 음식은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한데 이 트립토판이 체내에서 세로토닌으로 전환되고 나중에는 멜라토닌으로 바뀌게 됩니다. 즉, 바나나를 먹으면 천연적으로 수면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셈이죠. 바나나의 또 다른 장점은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하다는 것입니다. 이 미네랄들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마그네슘은 지에이비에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의 수용체와 결합해 진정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취침 일 이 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먹으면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천연 숙면 음식은 아몬드입니다. 아몬드에는 마그네슘뿐만 아니라 트립토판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게다가 아몬드에는 멜라토닌도 소량 포함되어 있답니다. 이런 영양소들의 시너지 효과로 아몬드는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하루에 아몬드를 한 줌 약 이십팔 지 정도 섭취하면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취침 전 아몬드 우유를 따뜻하게 데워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몬드의 단백질과 지방은 혈당을 안정시켜 밤중에 깨는 현상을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을 어떻게 조합해서 먹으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 취침 이 시간 전에 타트 체리 주스 한 잔을 마시고 일 시간 전에는 바나나 한 개와 아몬드 한 줌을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세 가지 음식의 효과를 고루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이런 천연 숙면 음식도 과다 섭취하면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특히 취침 직전에 많은 양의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불량으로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을 적절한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이런 천연 숙면 음식과 함께 좋은 수면 습관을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취침 전 블루라이트 차단하기, 침실 환경을 어둡고 조용하게 만들기 등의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만성적인 불면증으로 고통받고 계신다면 전문의와의 상담도 고려해보세요. 때로는 불면증의 원인이 다른 건강 문제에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천연 숙면 음식은 보조적인 방법으로 활용하고 근본적인 원인 해결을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체리, 바나나, 아몬드 이 세 가지 천연 숙면 음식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수면을 취해보세요. 불면증 걱정 없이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만의 숙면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